슈퍼쌀의 평균 가격이 이제 5kg당 4,260엔, 전년 동기 대비 2,134엔, 그러니까 딱 두 배가 뛰었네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난 5월 31일 비축미를 풀었어요. 5kg에 2,138엔. 꽤 싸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한국보다 두 배나 비싼 일본 쌀값의 상황이라는 내용인데, 일본 쌀값이 요 1, 2년 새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5kg당 우리나라 돈, 대한민국 돈으로 4만원, 일본 돈으로 이제 4,000엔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까지 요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의 민생이 어려워요. 그것 때문에 쌀 때문에 다른 것도 이제 물가가 동시에 상승해서 힘들어요. 관련해서 저희가 영상도 많이 만들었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5월 말에 일본의 이제 농림부 장관이 바뀌어가지고 누구로 바뀌었죠? 예, 고이즈미 신지로, 한국에서 그 펀쿨색으로 유명한 전 고이즈미 준이치로 총리의 아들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쌀값을 내려버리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일본의 쌀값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진짜 어메이징하게 지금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보다 두 배나 되었던 일본의 쌀값이 어떻게 지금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어떤 식으로 바뀔 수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 다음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NHK 뉴스네요. 슈퍼쌀의 평균 가격이 이제 5kg당 4,260엔. 이게 가격이 내린 겁니다. 3주 만에. 그러니까 일본 가격 그래프가 대충 이런 느낌이죠. 전년 동기 대비 2,134엔. 그러니까 딱 두 배가 뛰었네요. 쌀 가격이 1년 만에. 그래서 이제 일본의 여러 가지 민생이 어렵다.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상황에서 교도통신이네요. 일본의 4월달 쌀의 민간 수입이 급증했다. 2024년도 전체의 2.3배. 그러니까 일본이 원래 쌀 수입 같은 거 안 하는데 요새 쌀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민간에서 이제 쌀을 수입을 해가지고 돌린다. 예, 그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쌀이 일본도 주식이거든요. 네, 그런데 쌀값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말이 안 되는 사태가 계속 일어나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지난 5월 말에 일본에 새롭게 취임한 농림부 장관이 고이즈미, 예, 이 신지로 농림부 장관이 딱 등장을 해가지고 <laughs> 이 쌀값 내가 정상화를 시키겠다. 유사시를 대비하는 정부 비축미를 순식간에 풀어가지고 5kg당 아까 얼마라 했어요? 4,260엔이잖아요. 이거의 반값 2,000엔으로 바꿔버리겠다. 여러분 믿어주세요 라고 이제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 당시에 이제 고이즈미가 뭐 하겠냐, 뻥카겠지. 저 괜히 저 요즘 일본 자민당도 지지율 떨어지고 이러는데 정치적 쇼다, 환심 싸려고 이런다. 이게 쉬울 것 같으면은 뭡니까? 1년 이상 이렇게 쌀 가격이 두 배인 게 유지가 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저 이제 빅마우스다 이래서 욕을 엄청 먹었어요.
우리도 처음에 뉴스 봤을 때 6월 초까지 그 5kg당 2,000엔대 했으니까 이거는 에반데 라고 느꼈습니다, 사실.
그렇죠. 그렇죠. 6월 초순까지 매장에 놔두겠다는 거예요. 아까 이 기사가 언제입니까? 5월 24일이잖아요. 일주일만 나에게 시간을 주면은 쌀을, 정부가 갖고 있는 쌀을 풀어가지고 이걸 시장에 놔두겠다. 여러분 참고로 정부가 갖고 있는 쌀이 무슨 쌀이냐? 현미쌀이에요. 껍질 벗기기 전에. 근데 그거를 껍질 벗겨가지고 일반 슈퍼마켓에 놔두겠다를 일주일만에 하겠다는 거야. 일본의 행정 스피드로. 근데 그런 와중에 뭔가 이게 고이즈미 신지로가 너무 좀 이번에 막 드러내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대해서 꼴보기 싫은 이제 흔히 말하는 야당이 나오는 겁니다. 일본에서. 이 대표적으로 일본에 화제가 된 뉴스가 하나 있는데, 일본 야당 이제 국민민주당의 당대표 타마키라는 당대표인데, 고이즈미 농림부 장관 이번에 비축미 푼다고요? <laughs> 그 쌀 1년만 지나면은 동물 먹이가 되는 쌀이에요. 그런 걸 풀어서 티낸다고? 이러면서 이제 국회에서 막 이제 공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거 5kg 2,000에 그거는 그렇지.
그걸 두고 고이즈미 신지로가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 비축미 이거 잘 하면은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넘겼거든요. 그래서 이게 언론 보도가 됐어요. 이 사람 어떻게 됐을까? 엄청나게 까이는 거죠. 왜? 지금까지 일본 쌀값이 2배가 됐을 때는 조용하게 있다가 이제 뭡니까? 한번 쌀 풀어보자 이러는데 그걸 이제 발목 잡겠다고 나서가지고 이제 그 쌀 저도 안 먹는 쌀 약간 이런 식의 뉘앙스가 느껴지잖아요. 근데 그걸 결과적으로 일본 사람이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일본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빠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욕을 바가지로 먹고 일본 사람이 사과하다고 그랬습니다. 참고로 이 국민민주당의 타마키 할아버지가 지방농협의 대표입니다. 아버지는 그 지역의 최고 지주 농업. 본인도 어릴 때부터 쌀 농사하는 진짜 일본 농협이랑 엄청나게 친한 관계에 있는 집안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쌀 가격 인상에 대해서 일본은 쌀이 부족해가지고 일본은 쌀을 적게 생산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논리를 하다가 이제 쌀이 싸질 것 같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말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일본에서 이제 공격이 들어가는 거지. 야, 야당이라는 작자가 지금까지 조용하다가 한통속이었구만. 그죠? 예, 그래가지고 욕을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정치권만 때리냐? 아니죠. 일본의 미디어도 때립니다. 고이즈미 신지로를. TV 아사히입니다. 고이즈미 농림부 장관이 비축미를 빠르게 방출한답니다. 그러니까 일본 동네에 있는 작은 쌀가게가 눈물을 흘리고 화를 내고 난리가 났다. 무슨 말? 이번에 비축미를 빨리 해야 되니까 대기업 위주, 그리고 빠르게 유통을 몸에 갖고 있는 업체 위주로 수의계약을 맺어서 쌀을 뿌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쌀가게에는 쌀이 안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네 쌀가게 인터뷰 가가지고 이번에 대신이 저렇게 비축미 뿌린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같은 조그만 쌀가게는 오지도 않는데 우리는 죽으라는 거지. 아이고, 이런 동네 쌀가게 가격을 신경 안 쓰는 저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 기사가 하나만 나니 아니에요. 5월 28일에 나왔죠. 그리고 5월 29일도 똑같이 TV 아사히가 계약 배송, 우리 가게는 여기에 포함도 안 됐습니다. 이래가지고 뭔가 약간 논점 흐리는 거 있잖아요. 지금 일본의 쌀값이 2배 이상 올라서 제정신이 아닌데 이걸 일단 낮추려면 빠르게 시장에 유통을 시켜야 되는데, 근데 쌀 올랐을 때 조용하다가 저러면은 이제 소상공인이 소외를 받겠네? 동네 쌀가게가 쌀이 안 팔리겠네? 이제 보세요. 지금 일본 고이즈미는 동네 쌀가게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를 이제 내는 이런 미디어도 등장을 하는 거죠.
쌀 가격을 내려라는 거예요? 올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든 뭔가 반대의 반대라든지 있잖아요. 아니면은 어떻게 발목을 좀 잡겠다는 그런 식의 논조가 엄청나게 나왔던 거예요. 자, 그런 와중, 이런 반대 여론 와중에 또 이제 미디어가 뭡니까? 이런 이제 여론조사도 하죠. 비축미 사고 싶다, 사고 싶지 않다. 모두 48%. 여론이 반으로 갈렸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런 비축미 사고 싶어요? 어때요? 싸다고 전부가 아니지. 그 비축미면은 창고에 쌓아놨던 옛날 쌀인데 난 그런 거 안 먹어. 어떤 정치인이 그거 동물 먹이라고 했잖아. 야, 그게 문제냐? 지금 가격이 2배인데 저는 먹습니다. 이래가지고 일본 국민의 여론이 양분화된 거예요. 이 비축미 이걸로 인해가지고 또.
이런 여론조사까지 해?
그렇죠. 어떻게든 뭔가 여기에 대해서 좀 잡음을 내려고 하는 이런 여론부터 이래서 움직임이 느껴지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신지로도 한마디 하죠. 고이즈미 농산 농림족의 반론, 대담한 판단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이런 마이너스한 이미지, 마이너스한 의견이 나오는 거 알아요. 그런데 지금은 비상 상황이니까 일단은 밀어붙여야 된다. 날 믿고 가자 라고 해서 신지로가 이제 계속 이제 이 농림부 장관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고이즈미 신지로를 응원하는 쪽. 그 다음에 또 저건 쇼다. 저건 고이즈미 신지로를 위한 쇼다 이래가지고 반대하는 쪽 있잖아요. 이것도 일본 약간 국민 여론이 양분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이즈미 씨가 그 일본 여당 자민당 소속인데 자민당 내에서도 반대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엄청 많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야당도 반대하고 자민당내도 반대하고. 왜? 일본의 저런 농림족, 저런 이제 뭡니까? 그쪽 관련해서 일하는 사람들의 표는 야당, 여당 가릴 거 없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일본 지방에. 그러다 보니까 여야 막론할 거 없이 쌀 가격 올라갔을 때 shut the mouth 하고 있다가 뭔가 할 것 같으니까 이제 싸움이 붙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황이었는데 6월 달이 아닙니다. 5월 31일 예, 풀렸습니다.
우와.
일본에서. 일주일도 안 됐죠. 그래가지고 이제 30분 만에 매진이 되었네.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아이리스 오야마, 그 일본의 가전제품부터 해서 별의별 거 잡다한 거 파는 가전계 다이소 아이리스 오야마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쌀을 판매를 했는데 바로 그날 당일에 예상한 건 바로 판매 종료. 그러니까 이게 일본에서 나온 거예요. 뭐? 일본 사람들이 기다렸구나.
아무리 비축미가 오래된 쌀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비싼 것보단 싼 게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어요. 이 비축미에 대해 가지고. 이제 저 쌀이 팔리고 있으니까 이제 또 이건 뭡니까? 약간 마이너스한 것도 넣었죠. 응, 비축미 풀었는데 역시 조금은 남는 쌀도 있네.
이 사진을 봐주세요. 이만하게 <laughs> 살이 있으면 좀 남을 때도 있지.
예. 5kg에 1980엔, 세금 포함 2138엔. 꽤 싸죠. 한 가족당 하나만 가져가라. 그러니까 이것도 보세요. 이 기사는 뭐야? 응, 풀었는데 역시 쌀이 남아. 그 문제가 아니잖아요. 일주일 만에 이게 시장이 풀릴까? 안 풀릴 거야. 왜 일본 농협이 한 달 동안 쌀을 막아놨거든요. 막아놨는데 이번 비축미 이렇게 일본 유통상 일본은 일처리해서 일주일 만에 풀릴 리도 없을 거야 이러고 욕하다가 이제 풀렸어. 풀려가지고 쌓여있는 거 보니까 응, 역시 안 팔려. 또 욕하잖아요.
이거네. 골포스트를 움직였네.
그렇죠. 보고 있으면은 진짜 이게 어떻게든 까고 싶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죠? 당나귀랑 노인. 저 바본가 봐. 당나귀를 타지도 않네. 쟤들은 왜 당나귀를 끌고 다녀. 뭘 하든 욕먹습니다. 당장 이게 오프라인만 풀렸나요? 아니죠. 온라인에서는 지금 너무 인기예요. 추천 판매입니다. 아이리스 오야마 정부 비축미 5kg 2000엔 세금 별도 2160엔. 이거는 배송료가 400이니까 2560엔이 여기는. 그리고 한국 사람들 많이 가는 돈키호테.
예.
돈키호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일본 전국에는 돈키호테 언제부터 몇 시기부터 풀리는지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지금도 이제 막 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비축미가.
돈키호테도 일본에서는 지금 마트니까 이렇게 쌀도 팔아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일본의 라쿠텐, 예, 인터넷 쇼핑몰. 얘 같은 경우에서도 뭡니까? 비축미 이렇게 팝니다. 이러면서 있잖아요. 2138엔입니다. 아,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니까 21,000원 정도 되겠네요.
배송비 포함이면 저렴하네요.
예, 무료 배송 5kg짜리. 예, 이것도 뭡니까? 지금 다 팔렸어요. 그러니까 아까 이거 뭐예요? 사고 싶다 반, 사고 싶지 않다 구라치지 마. 막상 이게 풀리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한번 먹어볼까? 한번 신경 쓰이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살 사람 다 사는 겁니다. 아, 결과적으로. 그래가지고 일본에 지금 어떤 상황이냐. 쌀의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슈퍼가요. 비축미 5kg에 대한민국 돈 2만원. 일반 고시히카리 5kg에 4만원. 그게 동시에 있는 거예요. 중간이 없어요.
그리고 좀 동네마다 상황 다른데 어떤 동네는 있잖아. 원래 좀 쌀 자체가 없었어요. 우리 가게에 안 들어와요. 그렇게 했었는데 갑자기 비축미 풀리기 시작하고 나서 엄청 그 가게에 쌀이 나왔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갖고 있었구나.
또 이제 그런 상황 플러스 해가지고 어쨌든 2,000엔짜리 쌀이 나와 있다 보니까 일본 농업법인협회 4,000엔과 2,000엔 사이를 잡아가지고 역시 적정 가격은 3,000엔이 아닐까 라고 하면서 이제 또 이제 입을 이제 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비축미가 풀리니까 약간 좀 뭡니까?
3,000엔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입 터는 거 이래가지고 이것도 욕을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일본에서. 당장에 또 이런 상황에서 뭡니까? 이 상황을 보고 있는 신지로짱, 쌀로 끝낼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이 사람 농림부 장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쌀만 관할하는 게 아닙니다. 뭐 야채부터 해서 관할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 물가, 생활 물가 요즘 많이 비싸잖아요. 예, 다 들어간다. 쌀은 시작일 뿐이고 이제부터 이제 이런 일본의 농업이라는 것 자체가 흔히 말하는 농민들은 약자다. 보호받아야 된다. 지원금을 받아야 된다. 이라는 기조가 있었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다. 이 농업이라는 성역을 좀 깨부수고 농업도 경쟁이 들어가야 되고 제대로 그 안에서 뭡니까? 이게 순환이 돼야 된다. 라면서 이제 신지로가 이제 선포를 한 거예요. 농업도 경쟁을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일본에서 이제 반발이 큽니다. 야, 이게 농업은 일본의 자존심, 일본의 쌀, 일본의 맛있는 이거를 지켜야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랑 또 이제 응원하는 쪽이 있잖아요. 맞다. 지금까지가 너무 이상했다. 일본은 뭔가 좀 정해진 가격대로 가는 게 있었는데 옛날 이런 구식 같은 걸 좀 철폐를 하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래가지고 일본에서도 이 고이즈미 신지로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뭡니까? 새로운 발음 막 넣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친구가 이걸로만 끝나냐? 아니죠. 고이즈미 농림부 장관 비축미가 싼 건 알겠는데 지금 쌀에 슈퍼에 양극화가 돼 있어요. 일반 쌀이 아직도 4,000엔, 5kg 4,000엔 그 가격 안 내립니다. 그러면 비축미가 없어지면은 이거 일본 쌀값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에 그러면은 예, 긴급 수입할게요. 캘리포니아 쌀부터 해서 미국 쌀 좋은 거 많잖아요. 그거 수입해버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 사람이 이걸 터트린 겁니다. 지금까지 일본 장관 이런 말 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슈퍼 뒤에 쌀 쟁여둔 거 알아요. 마트 뒤에 이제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거 안 내버리면은 이제 수입쌀 풀어버리겠다라고 이제 이걸 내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거에 또 호들짝 논란, 일본 자민당, 같은 당입니다. 고이즈미 신지로. 자민당의 간사장이 쌀을 수입한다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나 그거는 이제 저 젊은 신지로가 저 폭주하는 거고 여러분 쌀 수입 안 합니다. 라고 하면서 같은 당내에서도 이제 있잖아요. 이제 불 끌라고 이제 폭탄 발언 불 끌려고 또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이게. 고이즈미 신지로가 여러분 이게 지역구가 요코스카입니다. 일본의 최대 오키나와를 제외한 일본 내륙 최대의 미군 기지. 고이즈미 신지로는 아버지 때부터 해서 미국이랑 좀 친한 그런 이제 뭡니까 정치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신지로는 그럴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미군 기지 통해서도 미국 쌀 들어올 것 같단 말이야. 뭔가 좀 그런 이미지가 있어, 이 친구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협박으로 들린 게 진짜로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왜? 이 친구는 일주일 만에 쌀을 풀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신기하게도 일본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 일본의 기존에 있는 쌀이 있잖아요. 그 쌀의 도매 가격이 지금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고이즈미 신지로가 아까 그런 발언부터 해서 비축미 푼 이후부터.
도매 가격이 폭락을 한단 말은 뭐겠습니까? 언젠가는 소매 가격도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갑작스럽게 이제 뭡니까? 쌀 가격이 옛날식으로 약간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 그래프가 좋네요. 전 장관 비축미 풀렸을 때는 가격이 안 움직였다가 고이즈미 씨가 장관 되고 나서 팍 내려갔다.
팍 떨어진 거예요. 예. 진짜 일본 서민 생활을 생각했으면 이 쌀 가격 내릴 수도 있었어. 어찌 보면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된 거잖아. 어찌 일본에서. 그런데 지금까지 일본 날씨가 외국인 관광객이 <laughs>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이고 일본에 각종 1년 동안에 별의별 일본의 핑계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저 영상 제가 4개인가 5개 만들었거든요.
예.
일본 쌀 가격.
진짜 처음에는 외국인분들 일본에 오셔서 밥을 많이 먹으니까 부족하다 했었잖아.
그런 얘기도 있었고 별의별 많이 있었잖아요. 지난. 근데 한 방에 그냥 이제 이게 갑자기 이제 일이 진행되고 이러는 거예요. 올해 7월 달에 일본에 선거가 있습니다. 참의원 선거. 그래가지고 이제 선거를 앞두고 일본 야당 입장에서는 이대로만 쌀 가격이 높은 대로만 가면은 정권 교체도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자민당은 쌀 가격을 잡을 생각이 없구나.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야당들이 이제 엄청 공세를 펼쳤단 말이에요. 근데 자민당 내에서도 아까 이런 간사장 있잖아요. 누굽니까? 이런 사람들. 쌀 가격 잡을 생각이 없어요. 자민당 원로들. 왜? 그래도 일본 사람들 기승전 자민당이니까. 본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이제 일본의 각종 지역마다 유지들이랑 관계가 있는데 정치 돈 없으면 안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좋은 대로 갑시다. 일본 사람 어차피 신경 안 쓰니까. 라고 했으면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 야당도 쌀 가격 폭등되면은 자민당 탓하면 좋고, 자민당도 뭐 이대로 놔두면 일본 사람들 뭐 데모하는 것, 반란 일으키는 건 좋고 이랬는데 그 와중에 누가 일어난 거예요? 갑자기 이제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이제 펑풀색이 등장을 해가지고 제가 깨부수겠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일본의 이제 판도가 바뀌어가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자민당 내에서도 세력도가 바뀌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은 자민당의 주류 세력이 아닙니다. 비주류 세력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한국 사람들이 고이즈미 신지로는 아빠가 총리였으니까 뭐 자민당의 주류 세력이겠지 하고 느끼는데 고이즈미 준이치로 총리도 자민당의 비주류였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한번 이제 캐릭터로 총리가 됐다가 그 사람은 자민당 은퇴하고 정계 은퇴됐거든요. 야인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당내 지지 기반이 없어요, 사실은. 그랬는데 이번 한 방으로 뭔가 좀 이제 자민당 내에서의 뭔가 본인 포지션 플러스해서 이제 당의 이제 지지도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일본의 이런 정치 상황까지도 이 쌀 한마디로 뭐라 해야 됩니까? 좀 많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게 이런 사태라는 겁니다. 예.
민생 얘기라고 생각했었는데 정치 얘기네요.
정치 얘기죠. 예, 이게 일본 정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쌀 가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았던 야당과 자민당의 몇몇 사람들. 그 다음에 쌀 가격을 내리면은 더 좋은 일본 서민들이랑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항상 일본 정치 얘기하지만 일본 야당이라고 해서 여러분 다 뭐 좋거나 자민당이랑 다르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 정치라는 게 좀 옛날부터 있다 보니까 다 뭔가 그 나물의 그밥 플러스 기득권 정치예요. 자기를 지지해주는 단체, 뭐 제조업 아니면 농업, 임업 이런 거 있잖아요. 그쪽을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당 이름보다는 그 뒤에 배경이 더 중요했던 겁니다. 예, 그런 점에서 지금 배경이 없는 친구가 이렇게 핵폭탄 던지고 다니면은 같은 당내에서도 욕하고 야당도 욕하고 이런 것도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일본에서 뭡니까? 이런 식으로 쌀이 정말 급박하게 빠르게 내려가고 풀리고 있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많이 깨달은 게 있죠, 이번에. 어떤 거 깨달은 거 있냐? 이렇게 쉽게 내려갈 수 있는데 왜 지금까지 이게 안 됐을까?
그리고 돈키호테 사장님 그 하나 발언하셨네요. 이렇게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못했다. 빨리빨리 내고 싶었는데 못하는 그런 옛날부터 있는 구조가 있다고.
그렇죠. 누구를 보고 정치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까? 국민을 보고 정치를 하느냐, 아니면은 나에게 돈을 주고 나를 지지해주는 지지층만을 보고 일을 하느냐, 그 차이죠. 이게 일본 사회에서 이번 좀 크게 의미를 준 그런 내용이라고 느낄 수 있겠네요. 저도 이제 이번에 보면서 일본 정치가 뭐 드라마틱하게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든지 한 방에 바뀌는 건 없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번에 일본의 쌀값이 요 1년 이상 요지부동 오르고 있다가 갑자기 반값으로 팡! 그리고 일본의 도매 쌀 가격이 갑자기 팡! 이렇게 떨어진 거 보면은 뭔가 일본도 뭔가 좀 충격을 주면 변화하고자 하면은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뭔가 좀 다른 이유가 있었구나 라는 식으로도 좀 생각이 되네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정말 재밌죠.
이게 정말 있잖아요. 일본은 스피드하게 한다라는 이미지가 그 일본 사람들도 그런 이미지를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있잖아요. 정치도 스피드하게 그리고 민간 기업들도 아주 스피드하게 그 일하고 성과물을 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좀 신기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본이 상당히 아날로그적인 나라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일본을 좀 이제 안 좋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근데 엄밀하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일본 꽤 선진국 아닙니까? 한때 미국 개손가락 목따기도 하기도 했었고, 꽤 잘 나가는 나라예요. 그리고 꽤 잘 나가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도 유통. 그리고 지진 재해도 많이 일어나는데 비상 이런 거 잘 돼 있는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인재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려면 솔직히 할 수 있는데 왜 못했을까? 진짜 능력이 없는 건가요? 아니면은 여러분 진짜 드라마 보면 나오잖아요. 묻어나? 아니 이렇게 하면은 이거 쌀이 풀리, 처자식 생각을 해야지. 집어넣어? 이런 거 있잖아요. 마치 드라마에 나올 법한 상황. <laughs> 예. 근데 그런 게 진짜 있었던 게 아닌가. 라는 식으로 일본 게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지금까지 일본의 이런 행정 처리 능력을 생각하면은 정부 창고에 나와있던 쌀이 일주일 만에 도정 다 돼가지고 포장돼가지고 동네 슈퍼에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 하거든요. 일본 사람들조차도. 저도 일본 20년 이상 있지만 그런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하면 할 수 있잖아. 근데 왜 못했을까? 라는 이런 의문점. 일본이라는 나라의 이런 구조적인, 원래부터 있던 뭔가 좀 구조적인 문제. 그러니까 이번에 한 번 좀 떠오른 게 아닌가. 할려면 할 수 있는데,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일본 쌀 이야기가 일본 정치권 이야기. 그리고 어찌 보면 일본에 누가 민심을 얻어가냐, 진짜 민심을 얻어가냐, 라는 이야기. 그리고 뭐 아까 말한 대로 한국에서 유명한 펑쿨색으로 유명한 그 친구의 이미지가 왜 그런 이미지로 일본 대중들, 그리고 바다 건너 한국 사람들에게도 이미지가 바뀔 수밖에 없었느냐. 여러분들은 펑쿨색이랑 얘기한 적이 없잖아요. 고이즈미 신지로랑. 인터넷 떠도르는 짤방이랑 그 사람이 했다라고 말한다는 그런 뉘앙스만 듣고 웃기는 2세 정치가로 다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근데 이런 거 하고 있는 거 이를 보면은 저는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어떤 식으로 사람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뉴스 마케팅. 아까 제가 비축미 풀 때 나오는 야당이라든지 아니면은 언론 미디어가 때린 뉴스 보면은 웃기죠. 지금까지 조용하다가 아니 동네 쌀집들이 망해요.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저는 미디어부터 이래가지고 진짜 사람들을 위해서 일본 사람들, 일본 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나요? 아니면은 당신 언론사에게 광고 주는 업체를 위해서 당신은 뉴스를 만듭니까? 아니면 당신 뒤에 당신에게 표를 주는 그런 농협을 위해서 당신은 일을 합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좀 뭡니까 이런 정치라든지 이런 민주주의에 대해서 한번 의문점을 남겨주는 그런 사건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네요.